일단 준비가 됐고요.
네. 아, 대화 한번 걸리나?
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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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린
오백십오 따신다는
와!
띠린.
말인가요?
사람들이 제일 원했던 거 걸렸다.
뮌헨 vs 돌문으로.
가자 이씨.
어, 왔어 왔어요.
뭘 효율이야!
예, 예, 예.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다가 믹슈 왜요?
야, 홍길동을 뺀다고?
<laughs> 예?
아, 홍길동을 뺀다고?
어디 어디 홍길동이 있어요?
형 지금 뺀 게 홍길동이야.
어디?
위에 이걸 뺀다고? 이거 무조건 쓰고 가야지. 무슨 소리야?
아, 빨리 때리세요.
야, 빨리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이런 거 시간 끌지 마.
아!
가. 사다리 게임.
우리 용역맨 몇 명이었죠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아, 다섯 명이야, 다섯 명. 다섯 명.
오케이. 자, 다섯 명이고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박기용. 자, 두 번째 곽준혁, 리뿌 변우진.
귀여워. 송세윤이 하라몬 킬터.
좋습니다. 예. 자, 바로 일 번 후보 믹슈부터 출발합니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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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리뿌.
리뿌! 오늘 개 잘하더라.
자, 오 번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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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기용. 리뿌 대 좋습니다.
박기용! 가자!
자, 리뿌가 뮌헨, 박기용이 돌문으로 첫 번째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 vs 파바르의 대결이겠네.
아, 이런 거 떴어야 했는데, 뿌꾸형 했을 때. 아, 개꿀잼인데, 진짜.
믹슈님, 뺨 맞았으면 됐잖아요.
<laughs>
아! 자, 홍길동 과연 오늘 어떤 경기를 <laughs> 보여줄지. 아, 근데 나 솔직히 얘기해서 홍길동 선수가 피파에 있는 거 솔직히 나 지금 처음 봤어. 뿌꾸야, 이번에도 지면 진짜 리얼 굴욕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질 거라고 생각 안 하는 게, 이번에는 제가 회심의 레벨 추가.
네. 아, 그냥 레벨 채웠어. 나 생각 못했는데 레벨 삼 찍었어.
자, 바이에른 뮌헨에 일단은 리뿌가 접속 완료하면서 지금 구단가치는 오류가 있습니다.
팀 좋다. 어, 이건 부다시 오류예요.
예, B에 일 번 쓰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일단 믹슈가 완성한 레비와 쿠티뉴, 냐브리, 산시스, 고레츠카. 어떻게 근데 라이브 파바를 쓸 생각을 하지?
파바로 봐. 홍길동보다 좋아.
진짜 미안한데 이럴 바엔 홍길동.
자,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맞춘 돌문 어떻습니까?
홍길동.
확실하게 유니폼에서 보여주죠. 지금 박주호와 이영표 형님이 여기 있는 거 보이십니까? 오늘 엄청난 활용도 레벨 삼까지 채워내면서 능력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산초와 로이스, 오늘 에이스 이 두 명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믿는 선수 홍길동! 자, 바로 박기용 vs 리뿌의 경기로 가겠습니다. 기용이가 걸리기를 원했던 게 뭐냐면, 기용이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폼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
네. 저는 리뿌가 걸리고 했어. 왜냐면 리뿌가 오늘 보니까 제트도 오지게 잘 때리더라 진짜. 쿠티뉴랑 다 있어. 보여줄게. 봐.
전혀 제트디가 영향가가 없을 것 같은데 죄송한데.
어, 지금 공격하네요?
어, 공격은 누구나 다 하는 거라서 믹슈님.
보여드릴게요. 어, 레반이네?
예, 바로 뺏기잖아 믹슈님.
어, 안 뺏겼고요.
오프사이드인데?
괜찮아요? 한 번은 오프사이드 할 수 있지 왜?
뭐? 뭐지 이 초딩들이?
아니. <laughs>
그리고 여기서 레전드가 뭐냐?
네.
홍길동 선수는 대한민국 팀 컬러를 맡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사기야.
박주호, 이영표, 홍길동 이 삼 인방 기대해주세요.
자, 갑니다.
아, 레벨 오늘 좀 큰 게 레벨을 채웠어.
자, 자 레벨 일과 삼은 진짜.
자, 파바르, 파바르야. 파바르 원래 풀백 출신.
야, 마르코 로이스!
없어, 없어.
내가 왜 로이스를 선택했는지 기억만 보여줘!
없어, 노이야! 좋았어.
자, 자 보겠습니다.
자, 레반.
보겠습니다.
자, 페리시. 보여줄게. 양발을 많이 쓴 이유가. 오! 그치, 가.
자, 설마 또 무, 무, 묻지마 크로스 이런 것도 하는 건가요, 설마?
아니, 무쿠도 할 수 있죠, 왜?
예.
어우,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제띠. 와! 아, 까비! 이게 바로 리프예요.
어, 확실히 제가 레만 레벨을 채워주지 않았다면 이거 굉장히 위험했을 거예요.
지금 당황했고요, 지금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당황했어요, 지금. 자, 레비.
자, 레비. 오!
Nice!
이게요?
Nice! 내 아무리 가라 마셔, 내 아무리 가라 가라 가라.
파울 분 거 아니에요?
<laughs> 최면 걸렸고요. 가라 가라.
어!
자, 과연 뿌까 칠 연패를 할 것인가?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일단 방금 플레이가 어, 리프가 지금 너무 잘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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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리프가 잘했기 때문에 할 말은 없습니다.
좋아.
어어어, 왔어요. 라이브 로이스! 초록이 형!
초롱이 형? 마크?
역흥간, 역흥간 올라갑니다.
아니야, 기용이는 크로스 안해. 가운데만 막어. 그렇지.
홍아, 홍아, 홍아!
가운데 막, 그렇지. 아, 산초.
아, 홍이 까비, 홍이 까비. 다시 한번 비세!
안 줘. 없어 없어 없어. 그렇지. 아이, 어, 어이, 아이, 야!
어, 이게, 야, 야, 이것이 혼란! 내가 왜 혼란을 저 자리에 썼겠어요, 여러분들. 저 형님은 아다리가 잘 걸려요. 예, 이게 혼란이지.
아, 너무 아다린데 이거는.
예? 자, 혼란이 저기다 쓴 이유가 있, 있습니다.
자, 쿠티뉴. 자, 헤나투 산시스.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길동이 형 수비 집중.
오케이.
길동이 형 수비 집중.
어, 제띠.
길동이 형!
아우, 씨, 대박 뭐야.
어, 홍길동, 홍길동. 자, 수비 좋고요, 수비 좋고요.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역습 이제 갑니다.
파울 아니야?
박기용식 역습.
뺄게요. 없을 거야 이거는. 일 대일이야. 파바르! 보여줘 파바르!
오, 드리블 좋아요. 야, 박기용 드리블 개사기입니다 지금.
아, 저게 레벨, 오케이, 산시스. 아, 이게 레벨 이십인가? 미치겠네 진짜.
자, 자, 저 위에, 저 위에 누구야? 박주호잖아. 오케이, 박주호 좋아. 박주호!
안돼 안돼. 막어. 막아야 돼.
올라 나이스! 여러분들, 제가 정말로 이번에 지고 싶지 않아서 새롭게 개발한 폼에 열차 쓰리백 바로, 바로 이 맛입니다.
어.
예, 혼란 개사기죠.
아니야 아니야.
페리, 페리치, 페리치.
가. 공격이야 공격. 그렇지, 공격을 보여줘. 그렇지. 이 형이 포포 채우긴 했는데 나도 한번 포포 채워야 되겠다.
자, 냐브리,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냐브리. 자, 심리전.
자, 믹슈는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아! 어, 이거 맞는, 어.
어! 뒤에, 뒤에 수비, 수비! 쿠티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쿠티뉴! 바로 동작! 쿠티뉴 이거 아시나 혹시? 쿠티뉴 세레머니 요건데 이거 아시나? 아, 이것도 이것도 걸린다고? <laughs> 아, 가자.
어, 역시 경기 수준 지금 장난 아닙니다.
자,
예.
자 갑시다. 자, 이반 페리시치가 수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자, 혼란 혼란. 자, 일단 홍길동 형님이 지금, 야, 산초 이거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아, 혼란 안돼. 어, 뭐야, 안돼 안돼.
나이스! 제가 혼란을 지금 쓰면서 여러분들 양 윙에 왜 팔억에다가 구억을 투자했겠습니까?
홍리킥 한다고?
홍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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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홍리킥을 한다고? 홍리킥을 한다고?
박기용!
이건 아니지.
멸리기계 후계자 홍리기!
심지어 재영이랑 같은 팀이란 말이야.
자, 왼발 지금 왼발 보세요. 왼발 지금 잘 걸렸습니다. 홍리기!
오케이.
아! 자, 길동이 형, 길동이 형!
너의 너의 꿈을 펼쳐 여기서. 오케이, 좋았어.
자, 길동이 형, 길동이 형!
아, 아.
홍길동! 나타났습니다.
아이씨.
역시 동해번쩍 서해번쩍 홍길동 좋습니다. 자, 이 팀은 여러분들 더 무서워지는 게 뭔지 아세요? 이 팀은 다음 경기에 레벨 사로 태어납니다.
네, 친선은 안 돼요. 친선은 안 돼요. 친선은 안 돼요. 피알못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피파를 씨 지금 나온 지 이 년이 넘었는데 방송을 한다는 사람이 그냥 가서 그냥 빠친구나 돌려.
그래서 네.
빠친구 삼백만 원 자고 와 그냥.
아, 죄송, 죄송합니다.
자, 자, 쿠티뉴!
안돼!
쿠티뉴!
레발!
아,
그래! 내가 이래서 레발 산 이유야. 레발 다 막아버려.
아씨. 아, 까비 까비.
자,
자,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레, 레반, 레반도프스키 역시! 레비! 이게 레비지. 왔다가, 왔다가, 왔다가. 이게 레비지. 어, 아, 이게 레비. 좋았어. 심판.
자, 잠깐만, 산초가 헤더까지는 안 되고.
파바르! 오케이, 연장.
좋습니다. 홍길동 계속 나타납니다.
이거 아닌데.
홍길동.
홍길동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그거 왜 알려줬을까? 뿌꾸 형한테 그냥 가만히 있을 거.
어, 박주호! 밑에!
오케이, 오케이, 파팅!
아!
좋았어.
와, 이거 밑에 줬으면 끝나는 건데. 박주호 진짜 좋. 좋. 오케이.
키컨, 키컨 준비, 키컨, 키컨 준비.
올려! 올린다! 왔다! 악셀!
파바르! 이게 파바르. 어, 레반, 어, 레반, 어, 레반, 레반, 레반.
오! 어, 안 돼!
열어줘. 그치, 그치. 쿠티뉴!
안 돼, 홍길동! 홍길동!
쿠티뉴!
홍길동! 홍길동!
쿠티!
와! 저락이야!
아!
나이스! 와, 씨발, 개멋있었다! 자, 이번에 분신술!
아, 끝내, 끝내.
좋습니다.
심판 끝내. 뭐야, 왜 안 끝내?
자, 마지막 밑에 사이드 한번 주고 크로스 한번 가자. 아니야.
기용이 안 해, 기용이 안 해.
기용아! 기용아! 바퀴! 어!
오케이!
아이씨!
오케이! 걷어내, 걷어내! 뭐한테 걷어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쌤쌤. 한 번씩 쌤쌤.
아!
최준호, 하나만 뺐습니다, 하나만. 하나 뺏고 가자.
눈물 날 것 같은데. 자, 박주호.
자, 첫, 첫 게임만 잡으면 무조건 이길 것 같거든? 뿌꾸야.
사이드 있지만 박주호.
자, 산시스.
넘어서, 홀라 넘어서 천천히.
혼란 별거 없어. 그렇지.
사이드 열렸다. 어, 홀라.
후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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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멜스.
왔다. 와! 씨!
와, 존나 잘해. 어, 지금 방금, 방금 보신 분!
아.
방금 보신 분! 주고 여기서 심리전 걸다가 혼란 딱 들어간 거 제트했어. 바로 줘! 야! 진짜 존나 잘한다.
아, 잘했다. 괜찮아. 잘했다. 에이.
일 대 영입니다.
이, 맞습니다.
자, 이제 바로 두 번째 경기 출발해서 믹슈님이 먼저 번호 몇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아, 이 번!
저는 제가 그럼 삼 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 이 번.
예, 믹슈님 이 번, 나 삼 번 갈게요.
이 번, 형 삼 번. 저 먼저, 그쵸?
자, 믹슈 먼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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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기용이 가자! 기용아 가자!
나 삼 번 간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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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아!
누구야?
팀이 바뀌었습니다.
아이씨, 뭐야!
변신된 리프 팀이 바뀌었어요. 바로 갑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박기용이고 돌문이 리프입니다.
가자, 화이팅! 박기용 화이팅!
자, 일단 같은 쓰리백이지만 거기 안에서도 하나하나 전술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아, 얘 쓸 줄 알아. 이것 봐. 쓸 줄 알아.
아까 이렇게 했는데 그 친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쓸 줄 알아.
자, 우리 리뿌가 이게 이제 만약에 여기서 리뿌가 이기게 된다면 이거는 그냥 진짜 스쿼드 빨이다.
누가 봐도 아니었죠, 저거는. 정당한 태클이었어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좋다. 이것도, 이것도 좋아.
자, 자, 자.
이것도 좋아.
레반. 자, 마츠 훔멜스가 레반 막아야죠. 좋습니다. 밀어버려도 밀어버려도 돼요.
자, 레바냐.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자, 토마스. 다시 한번 레반. 홍길동입니다.
아, 아니, 싸가지가 없다니요.
네?
아, 형 돌문이니까. 인정, 인정, 인정.
예, 왜요? 아까 전에 감독이 돼서 하라면서요.
아, 예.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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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예.
사우스 인정. 자, 토마스 밀러. 보여줘, 보여줘, 기용아. 짧게 하고 저쪽 비었다. 그렇지.
자, 페리치치.
앞에 비었네? 아, 까비, 까비.
오케이! 나이스 비, 나이스 비. 훔멜스.
오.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이씨.
잘 조심했죠? 예, 확실히 지금 소통이 되는 팀입니다. 좋습니다.
이거 봐, 쓰리백이 지금 가...
쌀 수 있다! 오케이, 좋았어! 잘 봤어!
산시스야, 산시스. 산시스야.
반대쪽!
없어.
반대쪽! 로이스 잡고 때려버려!
오케이, 노이어!
아!
노이어 좋았어!
아, 좋았는데 지금 내가 말한 대로 너무 잘했는데.
어, 노이어 좋았어. 아, 역시 키컨했어.
아, 이거 니어로 가는 건데 니어로 지금 키퍼 키컨을 해가지고 니어 쪽을 다 막아놨어. 자, 박주호 위에 열렸다. 자, 마르코 로이스 잡고.
전반 끝내야죠, 뭐해. 심판 뭐합니까? 옵사이드!
와!
옵사이드 키컨!
우와! 이영표!
아!
와, 진짜 방금 미쳤다. 여러분 방금 여기서 위에서 바로 주는 판단 봤어? 어?
어.
로이스에서 바로 주는 거 봤어? 와! 잘 가세요. 위쪽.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요거만 막으면 되는데 홍길 나왔다.
오, 페리치, 페리치.
홍길동!
아이씨. 아.
홍길동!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저희가 선수 이름 바꾼 거 아닙니다.
홍길, 원래 이름이 홍길동이에요.
예, 진짜 홍길동이에요. 홍길동 또 냐브리를 막으러 갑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홍길동!
하나만 하자, 하나만.
자, 산초.
하나만 하자, 하나만.
오, 잘했다. 자, 우와!
에이!
야, 그럼 이거 팔천만 원짜리인데 홀란, 내가 말했죠. 왼발 홀란은 진짜 무시 못해요. 자, 다시 한번 레비, 야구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자, 레반. 자, 나브리.
홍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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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길동.
자, 페리시. 와.
평생 가자.
내가 파바로 쓴 이유가 원래 홍길동한테 이유로 내가 쓴 거거든? 근데 홍길동한테 안 된다. <laughs>
홍길동 이름부터 적폐다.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굴리트를 막을 유일한 대항마.
아, 그러네. 홍길동 내가 추천했어. 아이씨.
여기에서 팔십사 분이면 이거 거의 끝난 거죠, 경기.
그렇죠. 근데 아직 지금 한 골 넣으면 아직 몰라. 그치? 기영아, 빠르게 한 골 넣으면 돼. 아까도 구십 분 충분히, 충분히 골이 나왔거든?
홍길동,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홍길동 지금 홍길동 백스텝 장난 아닙니다. 길동 지금 믹슈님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어떤 얘기야?
믹슈님이 일부러 팀을 안 좋게 바꿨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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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희 오늘 패착은 홍길동을 뿌꾸한테 추천한 거예요. 저의 패착은 그거예요. 아니, 팀이 나쁘진 않아. 내가 그 뿌꾸가 그 뺐을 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됐거든?
자, 자 딜레니.
아, 오늘 완패다. 진짜 완패다.
오케이.
자, 잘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쿼드의 신. 자, 두치와 뿌꾸가 힘들게 어, 오늘 또 믹슈를 이겨내면서 일단은 저는 기회가 아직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한승엽 vs 이 호에서 이긴 분과 제가 이제 매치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진짜 이거 팁 드리면은 진짜 칠 분 안에 팀 무조건 짜. 퍼포 채워라 진짜.
믹슈님, 퍼포먼스 때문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아니 근데 하나의 팁이라고 했잖아요.
본인이
왜요? 팁 드리는 것도 못 드려. 내가 지는 입장에서 팁을 드릴 수 있잖아요.
지금도 참 정말 입이 살아계시네.
왜? 형 육 연패 때도 이랬어. 형이 더 뻔뻔한 거야. 육 연패를 했는데 여기 패자 부활전 게 웃긴 거야.
자, 앞으로의 어, 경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스쿼드의 신 제대로 한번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저, 저도 입이 살아있어. 저도.